족저근막염의 비수술적 치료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자가치료법과 의학적 치료법을 알려드릴게요. 몇 가지 관리법을 일상에서 꾸준히 실천해 주신다면 족저근막에 발생하는 염증을 집에서도 충분히 완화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성누가병원 정형외과 이영석 원장입니다. 진료를 하다 보면 족저근막염은 어떻게 치료해야 하나요? 비수술로도 완치가 가능할까요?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사실 수술과 비수술, 치료법 모두 완벽한 완치는 어렵습니다. 일반적으로 발의 구조적인 문제로 발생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를 보완하기 위해 꾸준히 노력해 주셔서 증상을 완화시켜야 하는데요. 이러한 노력을 딱 끊고 다시 예전 방식대로 생활하신다면 다시 재발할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족저근막염의 비수술적 치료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자가치료법과 의학적 치료법을 알려드릴게요. 몇 가지 관리법을 일상에서 꾸준히 실천해 주신다면 족저근막에 발생하는 염증을 집에서도 충분히 완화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자가치료법 관리 방법으로는 마사지와 스트레칭이 있죠. 먼저 발바닥을 마사지하는 방법인데요. 동글동글한 공이나 캔 등을 이용해서 발바닥을 굴리면서 마사지 해주는 방법입니다. 다음은 종아리 근육을 스트레칭 해주는 것이 중요한데요. 폼 롤러나 마사지건 등을 이용해서 종아리 근육을 스트레칭 시키고 풀어주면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족저근막염을 개선하기 위해서 다양한 자가치료 방법을 시도했음에도 통증이 완화되지 않는다면 빠르게 병원을 찾는 것이 중요한 개선책이 될 수 있으니 꼭 참고해 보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주로 병원에서 시도하는 치료로는 체외충격파와 주사치료가 있습니다. 체외충격파는 염증 있는 부위에 직접적으로 충격파를 전달해서 통증을 유발하는 신경세포를 자극하는 방식인데요. 이것은 통증에 대한 신경 민감도를 감소시키고 새로운 혈관을 형성하여 혈류량을 증가시키는 원리입니다. 혈액은 우리 몸 전체를 돌아다니며 손상된 부위를 회복시키고 재생시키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체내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으면 염증이 생길 수 있으며 회복 또한 더딜 수 있어요. 이에 따라 체외충격파는 족저근막에 발생한 염증과 손상을 해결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주사치료의 경우는 직접적으로 족저근막에 주사를 하기도 하지만 저는 그렇게 치료를 하지 않습니다. 직접적으로 주사를 하는 경우 일시적인 염증 완화에 도움이 될 수 있지만 반복적으로 주사를 하게 되면 족저근막을 손상시킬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오히려 족저근막과 관련 있는 근육을 풀어주면서 치료를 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족저근막염은 아프다가도 활동을 하다 보면 통증이 줄어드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염증이 없어진 것은 아니기 때문에 아무런 치료 없이 통증이 만성화되면 걷는 것조차 어려울 정도로 증상이 심각해집니다. 이렇게 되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보행 자세가 흐트러지면서 발바닥 통증을 넘어 발목, 무릎, 골반, 척추의 균형까지 무너질 수 있으니 최대한 빠르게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족저근막염은 몇 번 치료한다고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병원을 선택하셨다면 주치의를 신뢰하면서 지속적인 치료를 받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저희 성누가병원에서도 족저근막염으로 많은 환자분들이 내원해주고 계시는데요. 그래서 저도 이 부분에 대해 세심하고 전문적으로 치료하고 있으니 혹시 어느 병원에 가야 할지 고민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저희 병원도 참고해 보시기 바랄게요. 무엇보다 치료의 첫 단계는 충분한 휴식입니다. 최대한 발의 사용을 줄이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족저근막염은 일반적으로 단기간에 해결되지 않으며 보통 2에서 3개월 정도 또는 경우에 따라 6개월에서 1년 이상의 치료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치료를 받는다고 해도 일상생활 속에서 발 관리가 되지 않으면 헛수고가 될 수 있으니 반드시 앞서 말씀드렸던 스트레칭, 마사지 등으로 관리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 지금까지 성누가병원 정형외과 이영석 원장이었습니다.